건조기는 꼭 필요한 가전일까? 지난 주말 비가 한참을 내리더니 징글징글 더위가 물러갔다. 이번 여름처럼 영원히 끝나지 않을 듯한 덥디 더운 여름은 처음이었다. 여름 내내 나는 한 겹으로 된 시어서커 원단의 이불을 덮고 잤는데 이제는 자는데 썰렁한 기분이 들어서 가을 의류와 가을 이불을 꺼내기로 했다. 건조기는 평소에도 아주 유용한 가전제품이지만 환절기에 다음 계절의 이불과 옷을 꺼낼 때 특히 유용하다. 바로 침구 털기 기능이 있기 때문이다. 계절이 바뀔 때는 항상 쓰던 이불을 빨아서 장롱에 넣어놓는데 사용하려고 다시 꺼내보면 빨아서 넣어놓은 이불임에도 장롱 냄새도 나고 뽀송한 느낌도 없어서 바로 덮기에는 찝찝한 느낌이 있다. 그래서 들여놓았던 이불이나 옷을 꺼낼 때는 항상 건조기를 돌린다. 침구 털기 기능을 사용해 묵은 먼지를 털어주면 다시 따끈하고 뽀송해진다. 깨끗하게 비운 먼지통을 끼우고 침구나 옷을 털어준 후 다시 먼지통을 보면 상당량의 묵은 먼지가 나온 곳이 보인다. 사실 이 집에 이사 오고 나서는 빨래를 베란다에 널면 되니 건조기를 많이 사용하지 않았다. 애들 등교하고 나서 세탁기를 돌리고 세탁이 끝난 빨래를 오전 열 시쯤에 널면 하루 종일 들어오는 햇살에 오후쯤이면 빨래가 모두 마른다. 햇빛이 쨍한 날 널어 말린 빨래는 고소한 햇빛 냄새와 뽀송뽀송한 감촉까지 훌륭하다. 베란다가 있는 가정이라고 할 때 시기상으로 건조기는 장마철과 겨울철에 가장 열일을 한다. 장마철에는 높은 습도로 인해 당연하게도 빨래가 잘 마르지 않고 느리게 마르는 빨래에서는 좋지 않은 냄새가 나기 때문에 장마철에는 건조기를 꼭 사용한다. 겨울철은 좀 덜하다고 하지만 빨래가 더디 마르는 건 마찬가지다. 그래서 건조기를 많이 사용하는 시기 중에 하나다. 그럼 건조기의 전기세는 얼마나 나올까? 일 등급 효율의 건조기 전기세는 연 사만 칠천 원이다.
그리고 역시 일 등급 효율의 드럼 세탁기의 전기세는 연 이만 오천 원이다. 세탁기와 건조기의 전기세 차이가 그렇게 드라마틱하지는 않다는 이야기다. 금방 건조되어 나온 빨래의 뜨끈함을 생각해보면 전기세가 엄청나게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생각보다 그렇지도 않다. 전기세 때문에 건조기 사용을 미루고 있는 가정이라면 전기세 부담이 그렇게 크지 않은 가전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다. 다음으로는 빨래의 줄어듦 문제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고 싶다. 일단 일반 면티는 조금 줄어드는 것 같기는 하다. 근데 정말 확연하게 차이가 날 정도로 사이즈가 변경이 될 정도로 줄어드는 빨래는 한 번도 보지 못했다. 청바지의 경우 줄어듦이 있고 순면 티셔츠들도 약간의 줄어듦이 있지만 입어보면 생각보다 심각하게 줄어들었다는 느낌이 들지는 않는다. 울코스로 빠는 빨래는 건조기에 잘 돌리지 않는 등 나름의 소소한 관리는 하고 있다. 그리고 소소한 단점. 건조가 끝난 빨래는 즉시 꺼내야 하고 건조가 끝났음에도 꺼내지 않고 방치했을 때 빨래 구겨짐이 있다는 문제. 맞다. 건조를 마치자마자 따끈할 때 꺼내는 것이 가장 좋기는 하다. 한동안 방치를 해두면 빨래가 눅눅해지고 냄새가 날 수 있으며 구겨짐이 발생한다. 이 부분도 조금 신경을 써주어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먼지통도 사용할 때마다 매번 비워주는 것이 맞다. 먼지통을 비울 때 내가 사용하는 팁이 하나 있는데 그건 바로 쓰던 물티슈를 헹궈 말려서 차곡차곡 정리해놨다가 먼지 제거하는 데 사용하는 것이다. 건조된 물티슈로 먼지통을 한번 훑어주면 합성 섬유와 정전기의 콜라보로 먼지 제거가 효율적으로 된다. 일반 화장지로 제거하면 먼지가 날아다니고 먼지 잔여물들이 확실하게 제거되지 않는데 물티슈를 모아놨다가 사용하면 잔여물 없이 깔끔하게 먼지를 떼어낼 수 있다. 그리고 드럼 세탁기 사용 팁도 하나. 지난번에 에어컨 청소 기사님이 오셔서 팁으로 말씀해 주신 건데 세탁조를 건조시키기 위해서 세탁기 뚜껑을 열어두는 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 진짜로 중요한 건 세제통을 항상 열어두는 거라고 한다. 물이 세제통을 통해 세탁조로 들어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세제통과 세탁조를 함께 건조시키는 것이 좋다고 한다.
마지막으로 건조기는 꼭 필요한 가전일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면 일단 베란다가 없는 가정에서는 건조기 사용을 추천한다. 빨래를 실내에서 건조하면 세탁 세제에 들어있는 향료나 방부제 같은 성분이 섬유에 남아있다가 빨래를 건조할 때 공기 중으로 방출되므로 밀폐된 공간에서 폐를 자극할 수 있으며 특히 어린아이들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므로 다용도실에서 건조기 사용을 고려하는 것이 좋다. 베란다가 있는 가정에서는 날이 좋을 때는 자연 건조가 가능하지만 장마철과 겨울철에는 빨래 말리기가 힘들므로 건조기와 자연 건조를 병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 건조기. 생각보다 전기세는 많이 나오지 않으며 옷도 심각하게 주는 일은 없으므로 옷 줄어듦에 대한 염려나 전기세를 이유로 건조기 사용을 미루고 있다면 많은 걱정이 필요한 문제가 아님을 이야기해 드리고 싶다. 건조기는 꼭 필요한 가전인가? 그런 것 같다.